안녕하세요, 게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가지 게임을 할 겁니다. 처음에 샌드위치 러너 할게요. 이렇게 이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저기 있는 사람한테 줘야 돼요. 똥을 좀 넣을게요. 아, 똥맛을 보여줘야겠어요. 네, 똥맛 좀 한번 봐봐라. 네, 맛있는 똥 샌드위치예요. 맛있어? <laughs> 어, 어, 맛없대요. 되게 웃기다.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맛있을 줄 알았는데 좀 맵게 할게요. 이번에 어, 고추를 많이 넣겠습니다. 고추 좀 많이 드셔보세요. 이 고추가 얼마나 맛있는지. <laughs> 웃기다. 고추 듬뿍 넣어드릴게요. 고추를. 어, 이 게피표. 어, 똥도 있네요. 게피표 샌드위치. 어, 똥 놓쳤어. 아. <laughs> 맛이 맵대요. 되게 웃기다. 어, 엄청 맵대요. 아, 똥도 넣었으면 진짜 맛있을 건데. 그 표정이 어떻게 변할라나? 똥이랑 하면은. 오케이. 햄버거. 그 다음에 야채 듬뿍. 고추도 듬뿍. 어, 다 넣어드릴게요. 오케이. 게피, 게피 서브웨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나? 어? 어, 맛있다고? 내가 고추를 다섯 개나 넣었는데? 어떻게 맛있을 수가 있지? 어, 좋아. 오케이. 두고 보자. 고추 듬뿍 넣어드리겠습니다. 고추만 넣어야지, 이번에는. 많이 드세요, 고추. 얼마. 어, 정말 손님, 고추를 많이 잘 드시게 생기셨어요. 고추는, 어, 건강에 아주 좋아요. 많이 넣어드릴게요. 고추만 아주 잔뜩 잔뜩 넣어드릴게요. 아! 아, 아, 안타깝게 토마토를 조금 넣었어요. 죄송합니다, 손님. 많이 드세요. <laughs> 되게 웃기다. 표정이 되게 웃기다. <laughs> 겁나 맵디야. <laughs> 얼굴에 피 빨렸어. 되게 웃기다. 오케이, 이번엔 어, 저쪽에 어, 생선 뼈다귀가 보네요. 생선 뼈다귀. 요거 많이 넣어드릴게요. 생선 뼈다귀. 요즘에 이게 신제품입니다. 생선 뼈다귀 샌드위치. 많이 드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평가를 해주세요. 맛의 평가. 어, 맛있다고요? <laughs> 생선 뼈다귀 맛있다고요? 두 개 넣어드렸는데. 어우, 감사합니다. 이 신제품인데. 어, 이렇게 좋은 평가를 주시다니. 어, 최고. 최고에서. 이번에는 이 최신 제품입니다. 이, 어, 똥 뉴텔라입니다. 똥 뉴텔라. 이, 사실은 이게 똥이 아니고요. 뉴텔라예요, 뉴텔라. 이게 피넛버터에다가 초콜릿을 넣어서 만든 겁니다. 이게 좀 냄새가 날 수가 있는데 이건 뉴텔라입니다. 똥이 아니에요. 드셔보세요. 한번 맛있게 드셔보세요. 어! <laughs> 똥이 스물세 개 들어갔습니다. 똥이 스물세 개. 어, 아, 너무 맛있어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는 토마토. 어, 입가심으로 이제, 어, 좀 건강에 좋은 샌드위치를 만들어 드릴게요. 토마토 넣고. 아, 지금까지 너무 신제품만 드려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기존 제품을 드릴게요. 토마토 제품. 토마토 샌드위치랑 맛있게 드셔보세요. 네. 어, 아, 고추. 아, 죄송합니다. 고추를 실수로 넣었어요. 아, 맛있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이번에는 Plants vs Zombies 하겠습니다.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라 가지고 일 탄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 귀엽고 잘생긴 좀비들이 올 겁니다. 저희 이 식물이 제가 키우는 식물인데 침을 아주 잘 뱉어요. 어, 좀비가 이 식물에 침을 받으면은 침을, 어, 침에 맞으면은 에너지가 겁나게 달아요. 이 태양을 먹어줘야지 이게 제가 저기 식물들을 심을 수 있어요. 어, 좀비 온대요. 오케이. 귀여운 잘생긴 좀비들 침, 어, 더 잘생기고 있어요. 잘생, 잘생겨지고 있어요. 침을 봤더니, 침을 맞더니. 어, 목이 떨어지네? 뭐 이렇게 많이 온다고? 이게 빨리 식물을 빨리 심어야 돼요. 빨리빨리 심어야지 이 잘생긴 좀비들이, 어? 더 잘생겨져요. 어, 침, 침 맞아라! 침! <laughs> 어, 식물 다섯 그루나 제가 심었습니다. 받아라! 어, 사실은 이게 침이 아니라 이 완두콩입니다. 예, 콩, 콩을 맞아라. 어, 좀비들이, 이 잘생긴 좀비들이 콩을 정말 싫어하네요. 아, 이게 해바라기, 이게 식물이, 해바라기가 이게 좋은 게 이거를 심어두면은 아까 그 태양 있죠? 태양 아이템. 그, 이게 해바라기인가? 어쨌든 그 태양 아이템이 더 생겨납니다. <clears throat> 우선은 이제 식물부터, 해바라기부터 먼저 시, 심어놔야지 저렇게 태양, 저 태양을 많이 그 모을 수 있어요. 두 개 심어놓고 <clears throat> 여기 이쪽에 방어를 해두겠습니다. 왜냐면은 해바라기는 공격을 못해요. 침을 뱉을 줄을 몰라요. 해바라기라서. 오케이. 아우, 잘생긴 넘버원 좀비. 어, 지금 패션쇼를 하고 있어요. 어, 오케이. 일 번 좀비, 네, 팔을 떨어뜨렸군요. 네, 이, 삼 번 좀비, 어, 이, 삼 번. 일 번 좀비, 네, 머리, 머리가 떨어졌어요. 아, 이 번 좀비 머리 떨어지고, 삼 번 좀비, 네, 팔이 떨어졌습니다. 네, 태양을 아주 많이 빨리빨리 먹어주고, 이쪽에도 식물을, 어, 좀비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패션쇼 좀비들이. 여러분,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와요. 오케이. 제가 여기서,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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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어, 어, 최종, 최종 선발자를 제가 뽑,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 깃발 든 좀비. 그 좀비가 최종 선발자입니다. 네.
어, 이거 뭐지? 아, 이게 뭐, 월, 어, 월넛이 뭐지? 아, 맞다. 호두. 호두. 이게 호두 아이템입니다. 좀비들이 이빨이 약해서 호두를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호두를 막 뜯어먹어, 그래도. 그래서 호두가 이렇게 보호를 해줘요. 약간 이제 방어를 해줘요. 이거를 빨리빨리 해바라기를 심어서, 어, 이거 우리 침, 침 뱉는 식물을 여기다 설치할게요. 빨리 하나 더 있어야 돼. 해바라기 뒤에, 해, 저기, 저기 호두 뒤에다가 이렇게 심어 놔야 돼요. 오케이. 일, 이 번 좀비. 네, 모자가 아주 예뻐요. 아, 잘생긴 좀비들. 어, 잘 먹네, 호두. <laughs> 어, 호두가 머리에 좋죠. 예, 좀비가 좀 머리가 안 좋아요. 그래서 이게 좀 좋을 수도 있어요. 빨리 먹어라. 이 저쪽에다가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식물을 저기다 배치하겠습니다. 해바라기 여기 여섯 그루, 그 다음에 여기도 저쪽 침 뱉는 식물 여섯 그루, 그 다음에 해바라기 더 설치해서, 어, 더 설치해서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저기 태양 아이템이 나오도록 할게요. 어, 좀비들 온다. 여러분, 한 명씩 오세요. 한 명씩. 너무 빨리 오는 거 아니에요? 오, 저기, 아유, 오케이. 해바라기, 오케이. 아홉, 아홉 그루에다가 침 뱉는 식물 아홉 개, 거기다가 여기, 여기다가 호두, 호두 여기 설치할게요. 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오케이. 여러분, 축하합니다. 모두 통과됐습니다. 합격! 이번에는 소녀를 구해줘. 게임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소녀가 아닌데? 아줌마인데? 아줌마, 제가 구해드릴게요. 이렇게 불로 제가 이렇게 태워드릴게. 에? <laughs> 뭐야? 불로 태우는 거 아니야? 그럼 가위를 써야겠고, 이번에는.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좀만 참으세요, 아줌마. 아줌마 똥 마려? 왜 그래? 좀만 가, 참아, 참아요. 어, 제가 구해드렸습니다. 어, 네. 좀만 참으세요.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아, 이제 열려드릴, 문을 열어드릴게요. 들어가세요, 빨리. 어, 도끼로 찍으세요, 도끼로. 네. 어, 네, 잘하셨어요, 아줌마. 네. 다음. 어, 이번에는, 어, 저희 구멍을 통과해야 되는데, 시멘트로 메꿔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어, 네네네. 저 잘하죠? 아.
어? 옷이다. 옷 예쁘다. 아니, 다음번에 얻어드리겠습니다. 어? 어, 이 자식 유괴범. 너 티비 보냐? 내 티비를 꺼주겠어. 티비 보지마. <laughs> 야구르지러. 뭐야? 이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상자를 뒤집어 쓰고 탈출해야겠네요. 어, 유괴범 몰래 탈출해야겠습니다. 위장을 하고 상자로. 이렇게 조심히 총총걸음으로 빠져나옵니다. 가자. 어, 비가 오네? 아, 우산이 필요할 텐데. 우산을 쓰겠습니다. 우산. 가자. 에? 뭐야? 번개 맞았잖아. 뭐야? 우산 쓰면 안 돼? 그럼 뭘 써야 되지? 아, 그러면은 어, 오케이. 여기서부터 시작. 다시 상자를 쓰고 도망 나오겠습니다. 나왔어요. 어, 이번에는 우비를 써야겠네요. 우비. 아싸. 맞았어. 어. <laughs> 어? 도와주세요! 유괴범이 따라와요! 따라오지 마! 어떡해! 어떡해! 어, 소파, 무거운 소파를 이렇게 막아놓겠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번엔 어디야? 뭐야? 너무 어둡다네요? 너무 어두워? 그럼 후레쉬를 줄게요. 후레쉬. 여기 있습니다. 아, 좋아. 뭐, 어, 이거 불독이다. 어떡해! 어, 살려줘! 고기나 먹어라, 임마. 오케이, 고기 먹고 떨어지는군. 그래, 안녕. <laughs> 어, 통과! 아싸! 통과했습니다. 이번에는 다음 판 넘어가기. 어, 레벨 식스로 한번 해볼게요. 레벨 육. 어, 이게 뭐야? 타이타닉이요? 뭐요? 어, 불이다, 불! 불 날 것 같은데? 어, 불이야, 불! 어, 어떡해! 숨을 못 쉬겠어. 도와줘요. 오케이, 선풍기를 드리겠습니다. 이 연기를 다 몰아내세요. 어? 뭐요? 어, 불이 더 심해졌잖아. 아, 어떡해. 아, 아, 뜨거워. 다 죽었어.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판단을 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이, 뭐야, 뭐, 뭐지? 뭘 드려야 되지? 이 뭡니까? 담요. 네, 담요를 드릴게요. 빨리 이걸 통과하세요. 네, 아줌마 잘했어요. 그 다음에 후라시를 드릴게요. 괜찮죠? 아, 네, 네, 네. 어, 괜찮습니다. 제가 여기서 살려드릴게요. 제 지시를 따르셔야 돼요. 어, 사다리 타고 올라가세요. 사다리. 갑판으로 빨리 올라가셔야 됩니다. 네, 아주 잘하셨어요. 아, 어, 가발이다. 오케이.
다음. 어! 비가 내리는 뗏목! 뗏목을 타고 가시네요. 아, 뭘 드리지? 그러면은 추우니까 이 텐트를 드리겠습니다. 아, 따뜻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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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잘하죠, 아줌마. 어, 배가 고프세요? 뭘 드려야 되지? 어, 낚시, 낚시해서 드세요. 어, 뭐야 이거? 고질라요? 아니, 바닷속에 고질라가 있다니. 어, 죄송해요, 아줌마. <laughs> 제가 판단을 잘못했어요. 아, 그럼 뭐 드려야 될까? 그러면은 뭐 창을 드려야 되나? 우선은 추우시니까 텐트를 다시 한번 드릴게요, 아줌마. 좀만 참으세요, 아줌마. 네, 주무세요. 네, 좀만 기다리시고 제가 창을 드리겠습니다. 어, 배가 고프시군요. 창을 드릴게요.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세요, 창으로. 어, 어떻게 창으로 낚시를 해? 어? 창으로 낚시가 가능해? 어머나. 어, 네. 어, 상어입니다, 상어. 상어, 이거 어떻게 해치우지? 어떻게? 상어가, 오케이, 고기를 던져주겠습니다, 상어한테. 야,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저리 가! <laughs> 어, 됐어. 어? 됐어. 어, 이게 완떡이야? 어, 드디어 섬에 도착했습니다, 아줌마. 네. 이번에는 카운트스틱맨 쓰리디. 좋았어. 어, 여기 덧셈을 잘해야 돼요, 여기. 백 더하기 백 곱하기 삼. 오케이. 백팔십삼에서 더하기 오십. 아하하. 백오십이 명입니다. 백오십 명. 네, 끝까지 올라가서 이 보물상자를 열어야 돼요. 아싸! 다, 몇 명? 네 명, 네 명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오케이. 동전 네 개 얻었어요. 그럼 저 캐릭터 얻을 수 있다는 건가? 오케이. 다시 더하기 육십이 더 크죠? 그 다음에 더하기 사십이 더 큰가? 아니다. 더하기 칠십이다. 어, 싸워! 어, 곱하기 이냐? 아니면 곱하기, 더하기 십이냐? 곱하기 이. 오케이. 어, <laughs> 곱하기 이였어. 오케이. 플러스 팔십만 나와라. 어, 나왔어! 이야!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왕이랑 싸우는 거야. 너 뭐야, 이거? 어, 왜 철, 어, 그 새 파이프로 저를 때려요. <laughs> 우리가 이겼어. 좋았어. 뭐야, 이거. 이상하게 생겼잖아. 오케이, 넥스트. 다음. 더하기 육십. 더하기 이? 어. 내가 뭔 짓을 한 거야, 지금. 더하기 십. 십오. 당연히 십오. 오케이. 더하기 칠십. 점프. 이번에 더하기 구십이다. 아싸. <laughs> 어, 나 더하기. 더하기 내가 좀 하는 거야. <laughs> 오, 예! 아, 진짜 많이 살아남았어, 이번에.
아싸. 내가 이렇게 산수를 잘하다니. 어, 뭐야. 오케이, 백이십오 더하기 십. 오케이, 곱하기 이. 거기다가 더하기 십 더하기 십오. 오케이. 오, 오! 뭐야, 활로 막 쏘네? 오케이, 그래도 백이십이 명이 살아남았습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갈 수 있을까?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아, 한 명 살아남았어요. 아, 오케이. 이번에는 코인 러시 한번 해볼게요. 이 동전, 동전을 잘 조준을 해야 돼요. 이게, 이게, 어, 이게 조정하기 되게 힘들어요. 아! 어, 이 동전 이렇게 여러 개 마-, 먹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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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은 동전 잃어요. 아, 아, 이거 잃었어요. 아, 저 안에, 아, 오케이. 동전 두 개 넣었습니다. 아싸. 되게 어려워요, 이게. 오케이, 다음. 다음 레벨. 다시. 오른쪽 동전 하나 얻고, 그 다음에, 어, 하나 놓쳤어. 세 개. 어, 이거 진짜 어렵다, 이게. 저 사이로, 아! 저 사이, 아, 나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하나만 잃었네요, 동전. 어디야? 올라가야 아, 오케이. 어, 동전 두 개가 너 최고 max인가? 오케이, 다시, 다시 한번. 저 사이로 어떻게 지나가? 오케이, 들어갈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그래. 그, 그래, 했지? 그래, 아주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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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안 떨어졌어. <laughs> 어, 왜 이렇게 조정하기 힘들어, 이게. 오케이, 밑으로 내리막길. 아, 동전 놓쳤어. 어, 어떻게. 아, 또 놓쳤어. 아, 이번엔 동전 한 개, 한 개밖에 안 됐어. 아, 아깝다. 잘할 수 있었는데. 오케이. 이렇게 레고 블록을 지나서 동전 두 개. 어, 안 돼, 안 돼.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아! 오! 통과. 오, 안 돼. 여기까지. 근데 여기가 너무 어려워. 아, 안 돼. 아, 놓쳤어. 아, 중간. 아. 안 돼. 여기, 아! 떨어졌어. 아, 진짜. 다시. 오케이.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아! 어, 아, 통과 못했잖아. 이, 이랬잖아, 동전. 어, 왼쪽. 어, 이거 무슨 자전거 타는 기분이야, 이게. 어떡해. 어? 어, 세 개, 세 개! 아싸, 동전 세 개 통과, 아싸! 세 개 통과시켰어. 어, 이거 재밌는데? 다시. 오케이, 두 개. 아, 여기 되게 어렵다, 여기. 어, 여기, 여기 어떻게 통과해? 어, 거의 불가능한데? 세 개. 어, 망치. 어, 이러면 안 돼, 동전. 어, 안 돼, 안 돼! 아! 떨어졌잖아. 아, 진짜. 어렵다. 왜 이렇게 어려워. 다시.
저 사이로. 오케이. 동전, 동전 어디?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어쩔 수 없다. 저기는 너무 어려운데? 어, 망치 피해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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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네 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예, 네 개 동전! 뛰어! 네 개 동전 통과시켰습니다. 네. <laughs> 아싸. 기분 좋은데? 어, 이번에는 아주 제가 좋아하는 톰 골드 런 해볼게요. 어, 톰! 토킹 톰, 넌 잘할 수 있어. 달려봐. 열심히 달려. 그렇지. 저 너구리를 잡아야 돼. 너구리가 얼마나 얄미운지 알아? 이 너구리는 다 훔쳐가. 어, 내, 내 것까지 다 훔쳐갔어. 우리 토킹 톰. 가자. 오른쪽. 이렇게 점프! 내려가기. 아, 우리 토킹 톰. 언제 체조를 배웠대야? 왜 이렇게 잘해? 그렇지. 어, 너 너구리 일로 와! 어, 이런, 이 도둑 너구리. 내가 널 잡겠어. 좀만 기다려. 내가 잡아줄게. 근데 왜 이렇게 흘리고 다녀? 왜 이렇게 골드바를 흘리고 다녀? 응? 어, 진짜, 이렇게 훔쳤으면 흘리지는 않아야 될 텐데. 이렇게. 좋아. 집중해서 하겠어. 이렇게 왼쪽, 왼쪽. 밑으로. 오른쪽. 점프. 그렇지. 어, 안 돼. 어, 버스다. 버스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어? 어떻게? 어, 안 돼, 안 돼. 죽는 거 아니야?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이번에는 오징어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멈춰! 아, 나의 멋진 포즈. <laughs> 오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살았어. 어, 너무 쉬운데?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후! 네, 결승선 통과. 네. 어, 너무 쉽잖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니야, 이거. 오, 돈이, 돈이 쌓여있어요. 오, 오케이. 뽑기다. 달고나 뽑기다. 너무 쉬운데? 이 원 모양은 내가 이게 잘하지. 어, 그렇지. 어, 부러지면 안 돼. 죽을 수가 있어요. 어, 부러지면 안 돼. 어, 부러지면 안 돼. 어, 좀만. 아! 아! 통과! 유후! 이렇게 기쁠 수가. 어, 죽는 줄 알았네.
오케이, 다음 게임은 뭘까? 오케이, 줄다리기. 줄다리기. 당겨! 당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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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으로 해야 돼. 두 손으로. 영차! 영차! 오케이. 손가락, 손가락 신공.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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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손가락. 어, 할 수 있어. 영차, 영차. 줄다리기는 말이지. <laughs> 이렇게 당겨야 돼. <laughs> 아, 역시 우리 편에 오일남 할아버지가 있어서 우리가 이겼어요. 네. 어, 이번에는 잘 건너가야 돼요. 이 다리 이름이 뭐였더라? 우선은 이 저쪽, 이쪽, 이쪽 저 하얀 거 보이시죠? 저거 그대로 따라 해야 돼요. 잊어버리면 안 돼. 초집중을 해야 돼. 초집중. 그렇지. 여기서부터 계속 전진. 어, 뭐야? 누구 떨어졌어? 어, 예! 통과! 아, 통과했어. 아, 진짜 이런 기분인가? 오징어 게임이? 어, 돈이 왜 이렇게 모여? 오케이, 좋아. 다음 판. 이게 뭐 하는데요? 어, 딱지치기다. 어, 어디를 쳐야 돼? 어, 가운데 쳐야지. 그 다음에 저 선에 맞춰야 되나? 에이? 어, 안 넘어갔어! 어? 살려줘! 아, 살려줘! 안 돼! 아! 아, 이럴 수가. 아, 그럼 어디를, 가생이를 쳐, 저기, 옆을 쳐야 되겠군요. 최대한 빨리! 자! 어, 예! 넘겼어! 예! 어, 예! 했어. 아싸, 이겼다. 어, 행복해. <laughs> 통과! 야, 근데 이 오징어게임 이기면은 뭐, 나한테 상금이 있나? 이번 판은 뭐야? 나 칼 들고 있는데? 뭐, 뭐 던지는 게? 받아라! 어, 어, 나 이거 무섭다, 이거. 이거 무서워. 어, 뭐, <laughs> 칼 던지는 거 무섭다, 이거. 그래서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아야 돼. 그래야지 내가 나갈 수 있어. 어? 어? 어, 미안해. 아, 미안해. 어. 그래, 나 영명 죽였는데? 아! 어, 내가 죽을 뻔했어. 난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 어, 살아남았다. 야! 좋았어. 살아남았어. 오, 오, 예. 다음 판은 뭐지? 아, 이거 뭐야? 야바위요? 이거 뭐 어디, 거기 있지? 오케이. 어, 놓쳤어! 이거 어딨어? 아, 놓쳤어! 뭐야? 아, 찍어야지. 아, 안 돼! 잘못 골랐어! 아, 죽었잖아. 아, 진짜. 다시. 어디지? 거기 맨 왼쪽에. 집중! 어디야? 아, 놓쳤어! 어디지? 아, 이번에 놓쳤어. 아, 진짜. 어, 뒤어려, 여기. 이번 판. 다시. 오케이, 가운데 있기. 가운데. 좋아. 초집중해야 돼.
어. 아, 예! 맞췄어. <laughs> 이번에 맞췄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어, 여기 잘 피해 다녀야 돼. 어, 여기 오징어게임 이런 거 없었는데. 오케이. 옆으로 오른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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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맞는 줄 알았어. 어, 죽는 줄 알았네. 점프. 오, 톱. 톱날이 여기 왔다 갔다 하네요. 오케이, 왼쪽으로 피하고. 이번에 오른쪽, 오른쪽 피하기. 오, 피했어. 오케이. 야, 네가 왕이냐? 오징어의 왕이냐? 어, 근데 왜 이렇게 너 오징어 같이 생겼어? <laughs> 아, 그 위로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도망가다니. 내가 널 쫓아갈 거야. 끝까지 올라갈게. 나도 뚜러뽕으로. 어어, 떨어질 뻔했다. 올라가기! 점프! 좋았어. 저기 건들면 떨어지나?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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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람 떨어진다. 오! 저 건들 뻔했어. 오! 오! 건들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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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어, 어, 아, 아싸! 올라왔습니다. 안 죽고 올라왔어요. 그래, 해보자. 원투, 원투. 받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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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았어! 아! 죽었잖아. 아, 죽었어. 아, 다시. 한번 잘해봐야 되는데. 오케이, 다시. 으, 오, 오, 으, 오, 어, 건들 뻔했어. 너, 저 노란 거. 오렌지색, 아니, 뭐, 레몬색. 오, 오, 으, 어. 다시 한번. 으, 어, 좋았어. 좀만 더. 아, 아, 떨어졌어. 어떡해. 아! 어, 떨어졌잖아. 다시. 아. 오케이, 한 번 더. 올라가기. 으. 이번에 꼭 통과해야 돼. 으. 오케이. 으. 어, 사람 떨어지고 있어요. 한 번 더. 으. 어, 똥 나오겠다. 빨리 한 번 더. 으. 아, 예! 올라왔어. 이번에는 제대로 해야겠어. 예. 예, 마지막 판인 것 같아요, 여기가. 받아라! 그렇지. 째! 째! 아, 돌려차기! 훅! 오케이, 어퍼컷! 예! 이겼다! 통과! 아싸! 통과했습니다. 예. 이번에는 포크 앤 소세지 게임을 하겠습니다. 이 소세지를 저 포크에다 끼면 돼요. 오케이. 어.
꽂혀라. 아, 꽂혔다. <laughs> 어, 똥구멍에 꽂혔어. 소세지 똥구멍에 꽂혔어요. 뭐요? 선물이요? 푸딩이요? 뭐요? 오케이. 푸딩에 튀겨, 튀기는 거구만. 이렇게 튕겨나가게. 그래, 어! 푸딩이 방방이 역할을 해주는군요. 빵! 꽂히기! 아! 허리에 꽂혔습니다. 아까는 똥구멍에 꽂혔는데. 부딪혀라! 오케이. 어떻게 한 번에 꽂힐 순 없나? 가라! 꽂혀라! 아! 한 번에 안 꽂혔어. 어, 이번엔 옆구리에, 옆구리에 꽂혔습니다. 어, 튀겨! 그렇지! 한 번에 꽂힐 것인가? 오케이! 아! 아야! 꽂혔어. 오케이. 이번에 어, 엉덩이에 꽂혔습니다. 이거 뭐야? 토스트기에 뭐야? 토스트기에 떨어지면은 뭐 이렇게 대포처럼 쏘아지는 건가? 오케이, 그렇지. 꽂혀라! 아, 똥구멍에 꽂혔습니다. 네. <laughs> 토스트키. 아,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왜 안 되지? 다시 한 번에 시작! 들어가! 그렇지. 저쪽으로 들어가. 아! 아, 걸렸어. 아! 오케이. 똥구멍에 꽂히기. 이번엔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여기 좀 복잡하네, 여기는. 어, 버튼 눌러야지 떨어지는구만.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가운데로 조준 잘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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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히기! 아! 몸 전체에 꽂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You could try to play, but you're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hands stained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Muddy hands break through the chains, go free me.